호바 이제 로... <laughs> 호바 너 이제 롤러코스터를 타게 될 거야. 오케이 간다. 호바 간다. 호바 출발.
오, 오, 예.
오 예.
와, 와, 와.
와. 와. 호바 니 호바 니 호바 조심해 조심해 떨어진다 떨어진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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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, 뭐야.
야 호바 조심해. 야 몸 몸 컨트롤 잘 떨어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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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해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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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떨어진다 야. 어 저 저 저 저. 호바 내려간다.
어, 우와, 야, 진짜 같다, 야.
오야 호바.
오, 오, 오.
어 그렇지. 야, 조심해 떨어져 떨어져 조심해. 그렇다 내려간다.
오, 오, 야, 야, 오.
어 독수리 조심해. 독수리 독수리 독수리. 조심해야 돼.
야, 왜, 뭐야, 뭐야. 야, 야.
독수리 독수리 독수리. 공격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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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격해.
야, 오케이, 네.
어 그렇지. 어 다행이다. 어 어디야? 죽었어 죽었어 다 죽었어. 어 떨어진다. 한 번만 더.
어, 어. 야, 야, 어, 야, 큰일 날 뻔했어.
오, 야, 진짜 너 잘했어, 잘했어.
오, 오.
형 타고 있는 거 아니죠?
잘했어.
형 같이 타고 있는 거 아니죠?
어, 왜? 호바, 호바, 앞에 봐, 앞에 봐, 앞에 봐, 앞에 봐, 앞에 봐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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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오, 야, 어, 오,
야, 위에 조심해. 야, 부시야, 부시야. 야, 야, 어, 야. 어, 뛸 준비하고.
어,
그렇지, 하나, 둘, 셋, 점프! 야, 진정으로 즐긴다, 야.
오, 어, 야, 야, 진짜 같다, 이거.
어, 독수리들도, 어, 야, 앵무새들도 널 축하해주고 있어. 그렇지. 아, 너무 잘한다, 야.
너 도대체 옆에서 무슨 소리 하고 있는 거예요, 저기?
탱탱하고 좋잖아.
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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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그만 타도 될 것 같은데. 오, 야, 야, 잠깐만, 잠깐만. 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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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오케이.
도착했다.
어,
아우, 야. 아, 대단했어.
어.
어.
야, 호비 형은 야.
아, 제이요.